그러니까.
한미 조선업 워킹 그룹을 만드는 걸 그걸 왜 안보실에서 만들며 거기에 왜 김태효가 만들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 대미 지렛대 중에 최고로 강력한 지렛대인데 이걸 미국이 유리한 쪽으로 만약 해주면 큰일 납니다 이거.
어.
모든 정황을 고려해 볼 때 김태효의 돌발 방미가 석연치 않습니다. 도대체 무슨 짓을 하러 간 겁니까? 느닷없는 핵 위협 대응 미팅은 핑계고 한덕수의 대선 출마를 위한 선물 꾸러미를 챙기러 간 것은 아닙니까? 엔에스씨가 배포한 자료는 지난 사월 팔일 한덕수와 트럼프의 통화의 후속 조치다. 간이 배밖에 나왔습니다.
아, 그.
아니 김태효는 또 외환죄 혐의도 있는 사람이잖아요.
외환제 혐의 있죠. 바로 그겁니다. 그리고 그날 행적이 수상하다 그랬죠.
네. 예.
네.
갑자기 어, 없던 기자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열 시 넘게까지 늦게까지 있습니다. 마치 알리바이를 확보하는 것처럼 보이게
어어어 예예.
네.
방미를 추진했는데 미국 쪽에서 난색을 표했다. 한덕수의.
네.
그래서 통상협상단으로 대체됐다는 말이 외교관에 나오고 실질적으로 통상협상을 불러가지고 하는 게 유리했다고 뭐 판단되든지 아마 그 부분에는 전화 정도로 충분히 이, 이 확보했다.
어. 아. 예.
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. 또 두 번째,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체코를 방문하려고 하는 정황이 있었습니다.
어, 그건 좀 애매하네. 누가 한덕수가?
예, 왜냐,
아, 핵발전소.
음.
예,
김태효 한덕수 장난치는 건 알겠는데 이런 사람들 만나주는 미국이 더 이상해.
아, 그러니까요.
그러면 삼십 일간 뽑아먹고 나중에 어떻게 미끼를 던지자 하지만.